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임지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온 것, 하지만 어쩌면 가장 많이 오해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바로 수학이죠. 잠시만 눈을 감아보시겠어요? 수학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새벽 2시 내일 시험에 나올 것 같은 공식들을 끝없이 반복하던 순간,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외우세요 라고 하던 선생님의 목소리, 시험지를 받아들고 첫 문제를 보는 순간 머리가 하얘지던 그 느낌, 빨간 펜으로 가득한 시험지를 들고 집으로 돌아가던 발걸음. 12년이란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이런 수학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더 안타까운 건 우리 아이들도 지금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동안 수학을 가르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은 수학이 단순한 계산이나 암기의 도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수학을 가르치는 가장 첫 번째 목표는 생각하는 법을 배우도록 돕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고개를 갸우뚱하실 것 같아요. 수학이 생각하는 법을 가르친다고? 수학은 오히려 생각하지 말고 공식을 외우라고 하지 않나요? 심지어 어떤 분은 이러신 분도 있어요. 수학은 생각할 필요 없이 문제를 푸는 과정만 외우면 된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시기도 하죠. 물론 저도 한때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 문제는 3초 안에 풀어야 해. 이거는 수능 필수 문제야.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아이들의 성적은 올랐고 학부모님들의 많은 칭찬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잘못됐다는 걸 생각했어요. 아이들의 눈에서 점점 호기심이 사라졌거든요. 이거 시험에 나와요? 이런 질문만 가득했죠. 그러던 어느 날 한 학생이 던진 질문은 저를 뒤흔들었어요. 선생님, 수학을 왜 배워야 돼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가르친 건 더 이상 수학이 아니었다는 거죠. 수학이라는 큰 대양에서 문제풀이라는 조개만 주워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던 중 우연히 자연 속의 수학의 아름다움을 다룬 책을 읽게 됐는데요. 달팽이 껍질의 나선, 왜 그렇게 완벽한 곡선을 그릴까요? 벌집은 왜 하필 육각형일까요? 피보나치 수열이 해바라기 씨의 배열에 숨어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았어요. 자연이 만들어낸 이 모든 아름다움의 비밀이 바로 수학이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 책을 읽고 난 후 저의 일상이 좀 달라졌어요. 정말 파인애플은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는지 파인애플의 돌기를 하나하나 정말 세어보기도 하고요. 코스모스 꽃잎의 개수를 세어보기도 했습니다. 일상의 작은 것들 속에서 수학의 규칙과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일이 정말 신기롭고 흥미로웠어요. 수학은 더 이상 교과서 속의 딱딱한 문제가 아니고 세상을 읽는 특별한 언어가 돼서 제 삶에 스며들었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수학을 이렇게 새롭게 바라보기 시작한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수학적 사고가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는 이 세상에서 수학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으로 날씨 확인하시죠. 그 일기예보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와 수학적 알고리즘의 결과입니다. 점심 메뉴를 고르실 때도 배달앱의 별점 꼭 보시죠. 그 뒤에는 복잡한 통계 처리와 AI 추천 시스템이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이 영화를 좋아하실 것 같아요 라고 추천해주는 것도, 카메라 어플에서 우리 얼굴에 따라 효과를 넣어주는 것도 모두 수학이 만들어낸 마법입니다. 더 중요한 건 기후변화 해결을 위한 친환경 기술, 그리고 새로운 질병을 연구하는 생명공학, 우주를 탐사하는 기술, 이 모든 게 수학에 있다는 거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수학교육은 아직도 1950년대에 머물러 있어요. 구구단을 빨리 외우고 근의 공식을 완벽하게 암기하는 게 중요하다고 가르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단순한 계산은 우리 주머니 속 스마트폰이 0.1초 만에 해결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이걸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의문을 가지죠. 이걸 왜 배워야 될까요? 이렇게요. 현대사회가 필요한 거는 좀 다른 거예요. 창의성, 유연한 사고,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들이죠. 특히 AI의 시대에는 단순 암기 능력보다는 생각하는 능력이 정말 중요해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완전히 다른 접근을 시도했습니다. 좀 특별한 기억에 남는 채원이라는 친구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채원이를 처음 만났을 때 이 아이의 수학 노트는 지우개 가루로 너무 가득했어요. 답을 썼다가 지웠다가 정말 수없이 반복한 흔적이었죠. 수학 시험만 보면 머리가 하얘지고 손에는 땀이 난다고 했어요. 한 번은 학교 시험을 망치고 울음을 터뜨린 적도 있었죠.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수학을 못할까요? 채원이가 울면서 한 이 말은 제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했어요. 이 아이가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었거든요. 단지 수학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나 컸던 거예요. 변화의 계기는 뜻밖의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쉬는 시간에 채원이가 아이들에게 쿠키 만드는 법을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밀가루랑 설탕이랑 버터를 섞을 때 비율이 정말 중요해. 버터가 조금만 많아도 쿠키가 퍼져서 실패하거든. 그래서 나는 이제 다 계량해서 해. 근데 오븐 온도랑 시간도 매번 기록하는데 175도에서 13분이 가장 좋더라. 165도면 좀 질긴 것 같고 185도면 자꾸 타고. 그때였어요. 채원이의 눈이 그렇게 반짝이고 있었거든요. 이 아이가 그토록 어려워하던 비율과 숫자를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채원이가 스마트폰으로 보여준 레시피 노트는 마치 과학자의 실험일지 같았어요. 재료의 비율부터 오븐 온도, 굽는 시간까지 꼼꼼하게 기록이 되어 있었거든요. 바로 그때 수학적 사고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모든 걸 다 두 배로 하면 될까? 오븐 온도도? 굽는 시간도? 채원이의 표정이 흔들렸어요. 그리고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죠. 온도는 그대로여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은 어쩌면 두 배보단 조금 덜 걸릴 것 같은데, 이렇게 시작된 우리의 쿠키 수학 여행은 점점 더 넓어졌어요.
레시피 속 분수의 비율을 이해하던 아이가 이제는 더 복잡한 수학 문제도 두려워하지 않게 됐거든요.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저는 두 가지 핵심적인 질문을 항상 던졌습니다. 정말 확실해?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 이 질문들은 단순한 확인이 아니에요. 이 질문들은 아이들이 진짜로 생각하게 만드는 마법의 열쇠였습니다. 그게 정말 맞을까? 이 한마디로 채원이는 더 깊이 생각하기 시작했고, 시간과 온도의 관계가 단순한 비례관계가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발견했죠. 이게 바로 진정한 수학적 사고의 시작이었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수학 문제를 빨리 풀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묻습니다. 이 문제가 쉬웠니? 아니면 딱 좋은 도전이었니? 이 질문은 아이들의 시선을 속도에서 과정으로 돌려놓습니다. 빨리 푸는 것보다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이제 여러분께 구체적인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이들과 수학을 이야기할 때 이런 질문들을 시도해 보세요. 어떤 점이 특별히 눈에 띄니? 거기서 어떤 패턴을 발견했어? 그게 항상 그럴까? 다른 방법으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일상 속에서 수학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순간들을 한번 포착해 보세요. 우리가 장을 볼 때도 수학을 발견할 수 있어요. 이거는 100g이면 얼마가 될까? 1+1이랑 20% 할인 중에 뭐가 더 이득일까? 그리고 또 요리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레시피를 3명분으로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빵 2개를 5명이서 똑같이 나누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지금 인공지능과 빅데이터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단순 암기나 계산은 이제 컴퓨터의 몫이 되었어요. 하지만 컴퓨터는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 논리적 사고력, 그리고 비판적 사고입니다. 수학은 이런 능력을 키우는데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더 이상 수학을 시험 과목으로만 보지 말아주세요. 수학은 세상을 이해하는 렌즈이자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이며 아이들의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놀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함께 새로운 수학 여행을 떠나보지 않으시겠어요? 이 여행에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고 호기심입니다. 정답이 아니고 과정이고요. 암기가 아니라 이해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수학을 통해 세상을 더 넓게 바라보고 더 깊이 생각하고 더 자유롭게 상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